네, 반갑습니다. 다정 일일사입니다. 저희 지금 이십삼 년째 반려견 반려묘 행동상담을 진행을 해오고 있죠. 특히 통화나 카톡으로 문제의 원인을 분석하고 또 해결까지 도와드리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노령동물들, 아픈 반려동물들도 상담을 해드리죠. 아픈 동물들은 여러 가지 문제 행동들이 생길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어떻게 이 문제를 해결할까 고민들 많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런 경우도 연락을 주시면은 저희들이 충분히 해결책들을 드리고 있습니다. 삼백육십오 일 상담을 해드리고 있고요. 매일 오후 두 시부터 새벽 두 시까지 실제로 상담을 진행을 해드리고 있어요. 통화나 카톡으로요. 네. 어, 다정일일사는 상담학을 전공한 동물행동 복지학 박사를 수료하신 상담사가 직접 상담을 진행을 해드리고 있고, 당연히 반려견, 반려묘, 당연히 노령, 그리고 아픈 동물 행동 케어 상담까지 해드리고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어, 상담 받다 보면은, 어, 우리 보호자님들이, 집사님들이 상담사의 조언대로 따라할 수 없는 그런 너무 난이도가 높은 해결책을 제시하는 경우들이 있어요. 저희 다정 일일사에서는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누구나 어린아이부터 남녀노소 누구나 저희들이 알려드리는 방법을 쉽게 따라할 수 있는 방법들로 제시를 해드리고 있어요. 자, 통화 카톡으로 해서 상담을 진행해드리고 있고, 실제 방문 상담을 저희들이 진행을 해왔잖아요. 지금까지 쭉 방문 상담 수준하고 동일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요금은 뭐 이렇게 변동이 좀 있을 수 있습니다. 일 회 상담료고요. 상담 시간은 한 시간 내외 됩니다. 뭐 한 시간, 뭐 두 시간 시간이 초과되더라도 초과금은 받지 않습니다. 상담이 끝나면 끝나는 종료되는 거예요. 어, 해결책이 제시가 안 됐는데 상담은 종료하지는 않습니다. 상담 신청서 이렇게 작성하셔가지고 이 항목을 복사하셔가지고 이렇게 메일을 주세요. 음, 그리고 보내신 후에 십 분 내로 결제를 하시면 됩니다. 편하신 대로 하시면 돼요. 이렇게 하셔도 되고 내부에서 클릭해서 결제를 진행을 하셔도 됩니다. 자, 저희들은 이제, 어, 반려동물의 개체수가 많고 또 주기적인 상담이 필요합니다. 그런 경우는 이렇게 무제한 상담도 있습니다. 삼 개월 동안 매일매일 네, 이렇게 금액을 결제를 하시면 무제한 상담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자, 하루에 일 회 횟수 마리 수 제한 없이 자유롭게 상담 받으실 수 있고요. 또 가족의 반려동물도 함께 상담받을 수 있습니다. 가족이라는 증명이 필요하겠죠. 그죠? 이렇게 있습니다. 자, 어, 그래도 궁금한 것들이 있을 거예요. 자, 그런 경우는 이렇게 카톡이나 문자로 문의를 주시길 바라고요. 상담 분야, 사실 상담 분야는 대부분의 문제 행동을 상담을 해드리고 있는데 그래도 이렇게 저희들이 좀 구분을 해놨어요. 예. 갑자기 짖고 울고 이런 무기력, 식욕 부진, 갑작스러운 공격, 공포 반응 이런 경우도 상담을 해드리고, 자, 사회성 문제죠. 합사, 분리불안, 낯선 동물에게 짖거나 뭐 도망가거나 이렇게 사회성에 좀 문제가 있는 애들, 자, 합사, 이종간, 고양이끼리 합사, 고양이 강아지 합사, 강아지끼리 합사, 이런 문제들 때문에 많이들 고민되시죠. 또 배변 문제, 어, 화장실, 뭐 오줌, 똥, 이렇게 오줌만 안 가려요. 똥만 안 가려요. 또 식분증, 변을 먹습니다. 오줌을 먹습니다. 또 밤에 이렇게 야간에 우다다다 이렇게 과활동하는 경우, 이런 경우 인지장애, 치매, 또 심장 및 신장질환 때문에 여러 가지 행동 문제들이 되고 또 여러분들이 고민되잖아요. 그런 경우도 연락을 주시면 되고, 근육 약화, 관절 이런 것들이 있죠. 잘 안 보이고 잘 안 들리고 나중에 나이가 먹으면 난시, 난청이 오죠. 그런 경우도 충분히 상담을 하고 있고, 어, 병원 트라우마, 병원 가면은 많이 무서워하잖아요, 동물들이. 그죠? 그런 경우도, 또 입양 파양, 그리고 이사 후에 받는 스트레스, 이런 문제도 상담을 해드리고 있고, 활동성 문제, 식습관 문제, 절식, 밥을 안 먹습니다. 이런 다양한 문제, 꼬리를 물어뜯습니다. 발을 너무 핥아요. 이런 다양한 문제들이 있죠. 그죠? 이런 문제들 상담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상담을 실제로 이렇게 하고 있는 장면이죠. 네. 어, 아래는 지 다정 일일사에 대한 소개인데 한번 쭉 살펴보시고요. 음, 뭐 결론적으로 저희들이 뭐 이렇게 박사과정을 수료하고 상담을 뭐 지금 뭐 오랫동안 진행을 해오고 있다. 이렇게 하고, 자, 결제하신 날로부터 이 일 이내에 상담을 해드리는데 최대한 빨리 해드리도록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어떤 동물들이 가능하냐? 당연히 뭐 반려묘, 반려견 가능하고, 뭐 저희들이 입양을, 고양이를 입양해 왔어요. 길고양이를 당연히 가능합니다. 예. 자, 아프거나 나이 든 동물도 가능하고, 그 외에 요런 포유동물들도 가능합니다. 네. 자, 조류도 가능하고요. 카톡과 통화 상담 중에 고민이 있는데 어떤 게 좋을까요? 여러분들 편하신 대로 하시면 돼요. 어떤 걸 하시든 그 수준, 퀄리티는 동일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예. 자, 카톡과 통화 상담으로 교정이 된다고 그러는데 이거 뭐 오래전부터 저희들은 이미 온라인으로 상담을 해왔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충분히 방문 상담, 가정 방문 상담했는 수준, 때에 따라서는 그보다는 더 높은 퀄리티의 상담을 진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왜냐면은 저희들이 방문하면은 때로는 이제 이렇게 긴장하는 경우 있어요. 동물들이, 낯선 사람들이 이렇게 방문하면. 그래서 오히려 방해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때에 따라서는 이렇게 온라인으로 상담하는 것이 더 도움되는 경우 있습니다. 자, 상담 시간을 저희들이 알려드려요. 배정해드려요. 몇 시부터 몇 시까지 상담을 해드리겠습니다. 그 시간에 연락을 드립니다. 걱정 안 하셔도 괜찮습니다. 저희들이 직접 연락을 드리죠.
상담은 빠르면은 한 이십 분, 근데 보통 한 시간 전후로 이렇게 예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나머지 내용들은 음, 한 번씩 살펴보시고요. 자, 궁금한 게 있으면은 저희 다정 일일사로 연락을 주시면 되겠습니다.